불의진언 악음 일심중 측현무진신 변제 삼불임전 일일무술에 옴바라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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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바라밀. 이제 자비 이체고 구호중생 이자량 어제 병곡 이장량이 어실도자 시기정로 어암나중 이답광명 업인궁자 영접복장 평등요의 일체중생 청정법신 비로자나불 원만보신 노사나불 천백억화신 석가모니불 구품도 중생 무량수 무량광 나무아미타불 당렬하생 영화교주 자시 미륵전 여래불 시방상주 신심법보 대지문수 사리보살 대행보현보살 개비관세음보살 대원본전 지장보살 정불심덕 가섭존자 유통교야남존자 시방상주 신심법보 대지문수 사리봉자 대원 본전 성대비 남방화주 유언무진 삼보 자비성건 사도량내 강림도량 수차공양하옵소서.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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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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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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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아미타불.
백중 기도일을 맞아서 축원합니다. 원당동에 거주하는 이성구복이 조부 고성이씨, 조모 유인영양 처씨, 아버님 고성이씨, 어머님 유인 경주이씨, 어머님 원양 방씨, 처 유인 경주이씨 6명 영가님을 받들어 축원합니다. 백혈연 복이 조모님 경주이씨 영가, 아버님 평산신씨 현덕 영가, 신호철 복이, 박혈연 복이 아버님 수원 백씨 원결 영가, 어머님 영원 정씨 복녀 영가, 원당동에 신관동에 거주하는 김영순 복이 아드님 송동아 영가님과 김옥희 자부님 김옥희 영가님 극락왕생을 발원합니다. 백성민 복이 아버님 백산아, 조부님 백산아, 조모님 김소숙, 아버님 백중아 영가님 극락왕생을 발원합니다. 최분식 복이 친정아버지 최남식, 어머니 강봉순 영가님의 극락왕생을 발원합니다. 김상희 복이 조부님 김학수 영가님, 조모님 김도현 영가님, 아버님 김갑동 영가님의 극락왕생을 발원합니다. 최우석 복이 조부님 경주 최인조 영가님, 할머니 영일정씨 순례 영가님의 극락왕생을 발원합니다. 최우석 복이 최삼도 영가님, 최용암 영가님, 오상금 영가님, 아버님 최경도 영가님의 극락왕생을 발원합니다. 청신녀 김연희 불자님의 건강을 부처님의 지극한 마음으로 축원하고 발원합니다. 이재근 복이 아버님 이진학, 어머님 아버님 이영길, 시아버님 할아버님 이진학, 시어머님 손재경 영가님의 극락왕생을 발원합니다. 이정숙 복이 박성희 영가님, 딸 박미애 영가님의 극락왕생을 발원합니다. 남남경 복이 아버님 남우성 영가님, 어머님 김기도 영가님, 어머님 박창 영가님, 제 남영한 영가님 극락왕생을 발원합니다. 최명식 복이 최태영 영가님의 극락왕생을 발원합니다. 박명상 복이 시아버님 김철윤 영가님, 시어머님 광산 유인 윤웅 영가님, 부군 김예진 영가님, 자 김경호 영가님, 자부 김주 영가님, 친정아버지 미장 박씨 박길규 영가님, 어머님 안동 건수남 영가님, 시돈부 경주 정윤택 영가님, 시돈모 안동 건희남 영가님, 비견 보기 아버님 백인묵, 어머님 박두란, 김남희 아버님 김종수 영가님, 배연순 보기 조부님 이방우, 조모님 강숙희, 시아버님 김혜춘, 시숙 이계수, 신정부 백인무, 신정모 박두란 영가님, 백이순 보기 친정아버지 백인무, 친정어머니 박두란, 백이택, 백이점 영가님, 금일 영가님들 각각 축원합니다. 2차 인연 공덕으로 영가님들이 부처님의 가피력을 입어서 서방정토 극락세계 구품연대 상품상생하기를 부처님 전에 지극한 마음으로 발원하고 축원합니다. 자비 깊으시고 원력 깊으신 부처님, 금일 영가들 모두 모두 거두어드려 아미타 부처님 계시는 극락세계에 태어날 수 있도록 부처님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발원하고 축원합니다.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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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아미타불. 부처님, 본가 허민영 보기 어머님 경주 박씨 박염주 영가님과 아버님 김해 허씨 허남수 영가님과 할아버님 허유구 영가님의 극락왕생을 부처님 전에 지극한 마음으로 발원합니다. 삼인영가 거두어 주시어 아미타 부처님 계시는 극락세계에 태어나도록 부처님 도와주시옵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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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아미타불.
금정성 본대단 지장보리샘 이지옥 추상계 원천불도중생 사지는 옴가라지야 사바 옴가라지야 사바 옴가라지야 사바. 모든 법계 중생들이 아미타 부처님 계시는 극락세계 태어나서 간절한 마음으로 발원하고 축원합니다.